judged Ba 노회에서 이번에 그걸 상정하기로 했거든 응? 네. 어? 네. 저... 예. 네. 네. 그렇고 영등포 네. 노회에서 또 상정을 하고 또 하나는 저... 내가 지금 서울 남노회에다가도 그 사이비대책위원회장 남노회에 이걸 좀 저기를 하려고 그러고 네. 그 이단연구협회 이름으로 해가지고 그리고 숙박. 이 협회 회원이 몇 명이나 그냥 붙더라고 어. 내가 우선 한 13명 그다고 그랬거든 누가? 저 경찰이. 어5명이 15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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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5지이 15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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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5명이지5명이 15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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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거명이 있어? 거이1 5거이 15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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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명이 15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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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명 원려면은 그게 나중에 자료제, 자료, 자료 뭐저 저, 저기. 그래서 나는 아니 그저 쪽으로그 어, 어. 빨리 이편회를 만들어서 음. 내가 이쪽 신학교에서 신학교 사람들 신학교 이부터 입회 시키고. 네. 음. 러고 싶더라고요. 그, 그러니까 그렇게 내가 저 달각도를 할 거니까. 네. 그렇고 그 지금 국민일보에다 내려그래. 국민일보에 그리고... 이란 자료를 만들어 가지고. 네. 전라도 학생들을 중심해서예두가다 집어둬야 돼요 <laughs> 어그지 어, 열치 내가 보니까 전략이 맞아요 통신 학생들 예. 어. 예 내가 이제 유교사업을따 가지고 이제 이것는 절대 안 내세워주고 남은 남은 그래가지고 싹 뿌려서 어. 학생들로 하여고 일어나게 하니까 어. 그러면은 오히려 더 가요 그렇지 그럴 거고 네. 그저 뭐야 오늘 아침에 내가 방장로하고 만났어요 예. 영득분호의 사이비 대책위원 예. 예. 그래서 완전 무결하게 끝냈어요. 30일 날, 예. <laughs> 이틀 을 노예 하는데, 예. <laughs> 저 그걸 저 선의하기로그 예. 사람이 하면 다 돼버렸거든. 예. 지난번에도 제일 강하게 얘기를 했거든. 예. 그래서 영등포 노예에서 그걸 는데 다른 노예에서 그 올라온 게 있어? 어, 다른 데서 올라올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걸 분명하게 해야 돼. 예. 그 예. 올라올 거라고 하지 말고, 예. <laughs> 그래도 한 노예만 올라와도 그건 조사를 한 하는 노예, 거니까. 아 노예나 하나만 올라오지. 예. 그니까 러 그렇게 하기로, 나한테 완전히 합의를 네, 봤다고 멀리 보면 우리가 이기니까. 아, 그럼, 거. 그럼. 그, 저, 그, 저 흥, 감정적으로 해서 말려들지 말고. 그렇고 그, 어, 전략적으로 하니까. 우선 영등포노에부터딱 하면은, 네. 내가 저, 박장장한테 그랬어요. 네. <laughs> 그거 딱 결정해서 총회 은혜로 하기로만, 그 ᄃ 네. 홍보에다가 크게 그걸 때리도록. 네. <laughs> 응? 네. 그렇게 해가지고 우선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기로. 네. 그렇게 하면은, 빨리 그걸 모여야지. 사이비 대책위원회를 빨리 소집해가지고. 어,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어. 내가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가 하면요. 제가 어. 이번에 대구에 가서 좋은 아이디어를 얻었는데, 응. 모든 노예가 사이비 대책위원회를 만들었죠, 이번에. 응, 응, 응. 그래서 통회의 사이비 대책위원회에서 응. 강노예 노예 대책위원장을 소집을 하려고 그래요. 어, 어. 그래가지고 전국적인 활동으로 일을 진행하려고 그러니까 이단 네. 자료도 주겠다 우리가. 음. 뭐든지 이렇게 하라. 그리고 박XX 어. 목사님 얘기하려고 그러니까 활동 문제는 시간 문제일 뿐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지 않아서. 그렇지. 네. 그러고 네. 내가 지금 성결교도 동원하려고 그래요. 네. 거기서도 결정하도록 해보자고. 네. 그래 우리 이쪽에서 제일 먼저 하고 네. 이렇게 다 동원할 테니까 네. 이제 내가 정치를 좀 하려고 그래. 근데 그 네. 합동층 문제는요 네. 지금 최악의 어둡대요 <laughs> 한마디로 왜 내가 이번에 네. 다모어야 내가 시찰장이 됐는데 네. 시찰 위원회가 다모어야그쪽에서 해야지 이쪽에서도 올리어요 그렇구나 네. 그렇게 하도록 해 이쪽은 이제 사이기 대책 위원장을 내가 쓰지 말고 다른 사람을 아 그렇지 그렇지 네. 그렇지 네. 어, 그럴 거고 네. 저기 저그 자료 네. 내가 지금 다그 풀어 쓰고 있으니까 네. 그리고 다음 후에 그걸 저 우리. 건말 부록으로 딱할 거니까. 예. 걸음 한 걸음 차 가자고. 우린 차분하게 하자고. 조사 예. 결정 됐어요. 영등포노에서 예. 결정됐어, 번호에서. 예. <laughs> 어 이제 그 해가지고 방장로 들어 예. 공부에가 가지고. 그걸 그 타이틀 을 크게 해가지고 그걸 다루라고. 예. 그렇게 해서 이 신문에 내버리라고 하려고. 예, 네 그래가지고, <laughs> 그, 저, 노예 결정된 사항을 해가지고 팩스로 해서, 예. 거기서 예. 발 장르들을 다 때려 넣으라고 하려고 그래요. 그렇버도 넣으라고 그러고. 다 예, 어, 그렇게 내가 지금 예. 딱저기를 했다고. 예. 그래서 내 만나면 그걸 이제, 저, 전략적으로 할 거니까. 예. 이제는 저, <laughs> 저, 동로에 거기서 또 해버리면 다음 네. 주에 예. 그러면 이제 그걸 그 다음 저, 저, 저 노예 결정이 어지간히 돼버리면 그 다음 주에는 이제 시작을 해야지. 걱정하지 마세요. 나, 아, 상우가 아, 네. 너무 너무 멋있게 돼가. 예. 우리가 그그 동안에 전략적으로 못한 게 우리 저 실책이야. 다른 일 없죠? 어, 별일 없어. 예. 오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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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하자고. 예. 예. 아, 다시 이제 빨빨이나오네. 응? 내가 이제 그냥 공인이 돼가는 걸 내가 느껴. 응. 네. 그럼, 그런가. 어, 조심해야 돼. 공인이 돼가는 느끼는 <laughs> 말한 마디 <한마디가 웃음> 한 마디가. 한 마디 말하면 그냥 피드백이 팍팍. 그럼, 그럼. 된가고. 그런 조심해야 된다고. <웃음> <웃음> 조심해. <웃음> 응. <웃음> 그렇고. 내 오늘 박 목사한테 전화했다고 알아, 알아보라고. 그래 박 목사 도알아본다고 했다고. 나더러 이제 그박 장로님이 그러더만 저 총회 지리를 자기네들이 하려고 하는데 지리문을 지금 보내야 된대. 대책위원회. 에 그래서 나러 대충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그렇게, 그, 묻더라고. 그런데, 그래서 내가 지금, 저, 그, 지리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겠다 고 내가 그걸 해주려고 그래. 그래야 그거, 그거 맞춰가지고 하잖아. 좋게 나오죠. <laughs> <말을 듣는 웃음> 그렇게, 그렇 그러니까 응. 그, 말을 뭐 너무 길게 하지 말고, 응. 최근에, 주상에 응. 많은 분리들이 키고 있고, 응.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뭘 결정하려고 그런가 하면 이단 음. 대책위원회 자체에서 뭘 결정하려고 하면 음. 각 노예 이단 대책위원회를 만들었거든요 음, 음. 각 노예 이단 대 이단 대책위원회에서는 이단 음. 문제에 대해서는 수시로 총회를 통해서 이단 총회 이단 기구를 이용하여 음. 언제든지 이단에 대한 에, 문제를 조회하고 상의할 수 있도록 하는 결정해 가지고 음. 뭐딱내려고요 그렇지. 예. 그리고 한번 각 노예 이단들의 <laughs> 위원장을 음. 총이 본부에서 소집을 해서 음. 책을 함께 수기하고 한 음. 번 하면서 음. 이야기를 하다 그러면서 그렇지. 본부를 네, <laughs> 이용해서. 어. 그리고 일단은 주총문님이요 음. 어쨌든 나에 대해서 정말 좀어디가서 자랑하고 칭찬하고 그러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 양반을 딱 내가 잘. 응. 잘못이야. 잘못이고. 잘모셔가지고 음. 그래서 본부를 이용해서 음. 들어갈 테니까 뭐. 그러니까 지금 저 거기서 영등포 거기서 저 저기 시, 질의하는 걸 예. 질의하는 걸그 질의하면서 그 신문에다도 저 보도하라고 그랬어. 예. 내가 박 박정무한테 줘 예, 예. 가지고 보도 안 하면은 예, 예. 그 모둠 모둠 해가지고 한번 작살 내버리라고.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예. 내가 그저 하니까 그렇게 해줄 테니까 그렇게 알고. 동의 것은 뭐 내가 올렸으니까요. 그거 어. 네, 네. 나오면은 네. 저 방송 거기서 보도하겠다고 그래서 네. 영등포호의건 지금 시간 좀 늦었지만 동네에 하면서 영도 한편 어, 영등포호에도 이렇게 했다 네. 이렇게 저기 하려고 네. 그러니까 그거를 보도할 글 하나 써주면 더 좋아 알 써주면은 내가 그저 저뭐아저저박 저, 저, 부장한테 딱 보내면 그 기낭 해버리니까 아지어렇게 네. 하고 어. 동로의 건 어떻게 됐어 네 동로의 건 손가 통... 있거든 통... 통... 일단은요. 거기서 네. 거기다가 지금 저그 탈레 올라가면 탈레가 네. 그 그대로 거기로 그저 손으로 올라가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건 내가 서깁니까 내가 올리는 대로 올라가요. 탈류가 언제? 어 내가 이제 그 아마 완성이 돼서 동... 저송에사무실로곧 올라갈 거예요. 아니 그래서 네. 그걸 완성이 돼서 올라갈 때 네. 그거를 나를 좀 주면 알려주면은 네. 그거를 네. 방송에 보내가지고 네. 그냥 불어버리라고 네. 알았네요. 불면서 저기 저 저기 저 영등포꽃도 불어버리라고 그러죠 어. 오늘 내가 저 노예사무실에 전화해가지고요 예. 확인할게요 예. 언제 타르가허분본부로 예. 올라가는지 확인하고 예. 또송무님하고 얘기를 해놨으니까 예. 빼놨춰서 공부들 아, 대에다가 글을 써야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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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고 그저그 예. 그 저기 뭐야 저그 내가 먼저 얘기를 했잖아 그저그 o 그 방송의 박장로라고 예. 그이가 그거 불러버려. 편집회장이니까 불어버리겠대